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캐릭터 돌파와 전용 광추에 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캐릭은 전용 광추가 우선인가요? 아니면 일 돌이 우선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솔직히 이 질문은 답변 드리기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다만 저는 보편적으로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일 돌보다는 전용 광추를 더 추천드리고 있기는 해요. 사실 이 문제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 각자 자신의 취향껏 선택하는 부분이라서 저의 다른 영상도 그렇지만 이 영상은 특히 더 주관적인 영상이니까 더더욱 참고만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캐릭터 하나를 집중해서 쓰려면 전용 광추까지 뽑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스타레일의 캐릭터들은 전용 광추 옵션까지 포함해야 백 퍼센트 성능이 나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캐릭터의 패시브 스킬 하나를 아예 통째로 전용 광추에 박아두고 뽑을지 말지 선택을 강요하는 느낌이에요. 지극히 의도적으로 캐릭터의 능력치를 전용 광추에 분배해놨다는 거죠. 보통 전용 광추 효율을 계산할 때는 다른 대체 광추와의 딜 차이로 비교를 하는 편인데, 저는 전용 광추를 꼈을 때의 세팅 편의성이나 다른 여러가지 편의성에서 단순히 딜 차이 이상으로 차이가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시라면 카프카의 전용 광추가 있겠는데, 카프카 출시 당시에는 전용 광추랑 밤인사 풀제가 딜 차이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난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사실 지금 와서 보면 카프카는 전용 광추가 없으면 속도 신발이 강대돼서 공격력 손실이 굉장히 크고요. 또 죄수 사 세트 풀옵션도 카프카 전용 광추 없이는 발동이 안 되고, 같은 이유로 블랙스완의 아르카나 중첩도 더 낮게 쌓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용 광추와의 딜 차이가 단순히 십오 퍼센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팅 편의성부터 뭐 조합, 사이클까지 고려하면 캐릭터의 패시브 하나를 전용 광추에 넣어놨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평가라는 거죠. 특히 카프카 전용 광추가 처음에는 안 뽑아도 될 것 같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꼭 필요했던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죄수 사 세트 옵션이나 블랙스완도 그렇고 이렇게 나올지 예상할 수 없었으니까 뭔가 광추가 언젠가는 꼭 필요해지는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토파즈 전용 광추도 비슷한 예시죠. 토파즈 광추가 있어야 레이쇼랑 쓸 때 조합 구성이 편해지고, 앞으로도 토파즈를 추가 공격 파티 서포터로 활용할 예정이라면 토파즈 역시 단순한 딜 차이를 넘어서 전용 광추의 역할이 더 중요해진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캐릭터의 전용 광추 의존도를 높이는 게 호요버스가 다분히 의도한 사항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캐릭터 성능의 이십 퍼센트를 광추에 두고 왔으니까 꼬우면 뽑으라 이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전용 광추 안 뽑고 대체 광추를 쓰려면 그것도 결국에는 필요한 사성 광추를 광추 뽑기에서 뽑아야 되는 거라서 어차피 광추 뽑기도 언젠가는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스타레일은 전용 광추 없이도 최종 콘텐츠를 클리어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머리를 잘 쓴 게 캐릭터 성능을 전용 광추에 나눠서 출시했지만 막상 광추 없이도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무작정 욕만 하기도 좀 그렇거든요. 지금의 이 밸런스가 호요버스가 의도한 밸런스라면 진짜 인정하기 싫지만 밸런스 잘 맞추는 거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차피 최종 콘텐츠가 광추 없이도 클리어할 수 있는 거면 굳이 뽑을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저는 최종 콘텐츠를 클리어한 이후부터 이 게임에서 어떤 재미를 찾는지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보통은 최종 콘텐츠를 다 깨고 나면 그때부터 할 수 있는 건 결국 내가 키우고 싶은 캐릭터 고점 찍는 것밖에는 안 남거든요. 게임에서 어떤 재미를 추구하는지는 개인차가 클 것 같은데, 제 경우에는 이미 최종 콘텐츠를 클리어한 지 너무 오래되었고 지금 남은 재미는 제가 만들고 싶은 조합과 그 조합에서 쓰는 캐릭터의 고점을 찍는 게 어, 제가 찾고 있는 재미입니다. 그런데 전용 광추가 없다면 그 고점 찍는 재미가 크게 떨어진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이게 뭐랄까, 전용 광추 없이는 세팅하는 게 뭔가 맛있게 안 돼요. 아무리 세팅을 맛있게 하려고 해도 이게 광추 없이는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캐릭터 패시브 스킬 하나가 전용 광추에 박혀 있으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스타레일을 플레이하면서 어느 정도의 캐릭터 명암이 확보되면 그때부터는 캐릭터 하나하나 전용 광추를 뽑아가면서 캐릭터들의 밀도를 올리는 작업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었죠. 물론 전용 광추를 뽑는 만큼 티켓이 손실될 거고 그만큼 다른 캐릭을 뽑을 기회를 잃게 되는 거라서 다른 의미에서 아쉬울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캐릭터의 전용 광추를 뽑는 것보다 다른 캐릭터의 명암 하나를 가져가는 게 더 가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스타레일에서 광추 없는 캐릭터들의 머리 숫자만 늘리는 것보다 이왕 캐릭을 뽑을 거면 광추까지 뽑아서 좀 더 밀도 있는 파티를 구성하는 것도 메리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 게임은 두 파티가 메인이라서 캐릭터의 명암이 늘어날수록 그만큼 두 파티에 못 들어가는, 버려지는 캐릭이 나오는 거라서 무작정 명암만 늘리는 게 만사 좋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캐릭터 풀이 확보되면 그때부터 밀도를 높이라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죠.
같은 의미에서 돌파도 비슷하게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캐릭터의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돌파를 하는 것인데, 다만 저는 돌파보다는 전용 광추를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편인데 거기에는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돌과 광추 기대값이 다릅니다. 대충 캐릭터 하나 뽑는데 기대값이 구십사 뽑이고 광추 뽑는 데는 칠십삼 뽑 정도라서 대략 이십 뽑 정도 차이가 나지만 픽돌 확률로 치면 영웅은 오십 퍼센트고 광추는 이십오 퍼센트라서 픽돌 확률이 두 배나 차이가 나죠. 언젠간 평균 회귀하면 기대값을 따라가겠지만 체감상 느껴지는 픽돌 차이가 더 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돌파와 광추를 선택할 때 리스크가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스타레일의 돌파 효과는 대놓고 인플레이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돌파 효과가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어요. 단적인 예로 일 점 영 버전에 나온 제레 일 돌이랑 이 점 영 버전에 나온 블랙스완 일 돌 비교해보시면 이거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인플레이션이거든요. 대놓고 같은 가격에 상위호환 돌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돌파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그때부터 돌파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혹은 복각할 때 돌파를 다시 고려해 보던가요. 그에 비해 전용 광추는 돌파 효과랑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밸런스를 잘 유지하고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돌파 인플레이션이 처음부터 호요버스가 의도한 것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듭니다. 처음부터 돌파 밸런스를 잡을 의지가 있었으면 전용 광추랑 비슷하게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도 가능했을 텐데 할 줄 알면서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돌파나 전용 광추나 동시에 적용되는 단점이 있는데 둘 다 한 번 시작하면 다시는 못 돌아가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게 광추나 돌파나 하다가 갑자기 안 하게 되면 역체감이 엄청 심해서 캐릭터를 새로 뽑을 때 자극이 안 옵니다. 저는 캐릭터를 새로 뽑아도 성능에 자극이 없다는 문제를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쨌든 돌파나 광추나 첫 번째 스타트를 끊을 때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진짜로 역체감이 심해서 다시는 못 돌아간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여기까지 영상을 요약하자면 저는 캐릭터를 제대로 쓰려면 전용 광추까지 뽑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그만큼 캐릭터의 명함을 뽑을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에 명함 하나라도 뽑아서 다양한 캐릭터를 쓰고 싶은 분이라면 추천할 수 없는 방법이겠죠. 반면에 저처럼 캐릭터 하나하나 혹은 조합으로 고점 찍는 게 목적이라 하시면 뽑을 캐릭과 안 뽑을 캐릭을 잘 구분해가지고 캐릭터의 밀도를 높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은 어차피 두 파티만 채우면 되는 게임이라서 생각보다 많은 캐릭터의 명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돌이 우선이냐 광추가 우선이냐 라는 질문에 뭐 캐릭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보편적으로 광추를 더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광추 쪽에 캐릭터의 성능을 더 많이 빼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광추에 관한 의견, 또 돌파에 관한 의견은 굉장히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